여러분 안녕하세요. 봉쓰TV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토르홉 사우난지앙 솔트 마스크인데요. 요즘 인스타에서 온열 소금팩이 정말 핫하더라고요. 이 토르홉 사우난지앙 솔트 마스크가 바로 온열 소금팩인데요. 묵은 피지 케어를 관리해주는 온열 소금팩이에요. 사실 피지 관리는 남녀노소 모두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저 역시도 여름철이라 땀이 많이 나면서 모공도 커지고 피지 관리가 너무 고민이라서 한번 사용해보려고 합니다. 온열 소금팩이 좋은 이유는 온열감과 소금이 피부에 묵어있는 각종 노폐물을 배출하는데 유리한 역할을 해준다고 해요. 온열감이라면 피부에 자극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이 제품은 온열 임상 그리고 저자극 인상까지 받은 부드러운 입자의 소금팩이라고 합니다. 저도 민감하면 민감한 피부라서 직접 사용해보고 자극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려볼게요. 이 온열 소금팩은 핀란드 사우나 느낌의 소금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핀란드 북유럽 감성이 느껴지는 디자인과 핀란드산 성분이 들어간 온열 소금팩이라고 해요. 코로나 때문에 사우나에 간 적이 언제인지 기억도 나질 않는데요. 이 소금팩을 하면 집에서 핀란드 사우나를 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언박싱을 해봤는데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스푼이 따로 들어있었어요. 그리고 제형은 약간 젤리? 묽은 푸딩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섞어주니까 잘 섞이더라고요. 소금 입자가 작아서 그런지 확 눈에 띄거나 만져지거나 그러진 않더라고요. 소금은 미생물을 살 수 없는 환경을 조성해 주어서 피부에서 유해한 미생물을 제거해주는 역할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소금의 물을 강제로 이동시키는 삼투압 성능이 피부 속 기름막과 노폐물을 밀어내줘서 피부 속까지 깨끗하게 씻어내준다고 하는데요. 손등에 먼저 테스트를 해봤는데 바르고 5초 뒤에 바로 온열감이 느껴졌어요. 이게 얼굴에서 했을 때는 자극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는데요. 제가 얼굴에 해보고 나서 솔직하게 말씀드려볼게요. 손에 팩을 하고 나서 미온수로 씻어내 주었는데 보들보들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뭔가 피부에 보호막이 씌워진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의 여름철 가장 큰 피부 고민은 바로 유분이에요. 제가 수부지인데 유분이 정말 많이 나와서 여름에 기름종이가 필수이거든요. 그래서 먼저 세안을 하고 온 후에 토르홉 사우난지앙 솔트 마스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말 딱 바르고 나서 5초 후에 전체적으로 온열감이 느껴졌어요. 그리고 소금 입자가 좀 자극적이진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전혀 자극적인 느낌이 없이 부드럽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피부 두께가 얇은 편이라서 스크럽을 하면 굉장히 자극적인 걸 느껴서 잘 안 하게 되는데요. 이건 온열감이 느껴지면서 소금 입자도 같이 녹아지는 느낌이라 충분히 다른 스크럽 제품보다는 자극이 덜하고 꾸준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리고 이 제품은 샤워를 하면서 같이 하면 묵은 각질을 더 잘 씻어내준다고 합니다. 저는 샤워하면서 촬영하기에는 좀 어려운 점이 있어서 이렇게 따로 보여드리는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은 샤워하면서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얼굴에 골고루 발라준 후에 15분 정도 후에 닦아내 주었는데요. 굉장히 뽀샤시해지지 않았나요? 이게 피지가 확실히 좀 줄어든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씻어내는 과정에서도 피부가 보들보들해진 느낌이 강해서 이게 다 안 지워졌나 하고 계속 씻어냈습니다. 팩을 하고 난 다음날 피부에 광이 좀 도는 것 같아서 한번 찍어봤어요. 화장을 안 해도 화장을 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네이버 쇼핑 스크럽 필링 1위 달성 제품이기도 하고요. 2주 내내 스크럽 필링 카테고리 10위권 안에 랭크인되어 있었다고 해요. 현재 미국 아마존과 동남아에서는 쇼피, 라자다에서 입점이 완료되어서 전 세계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더군다나 택배 배송 시에 비닐 뽁뽁이 대신에 생분해 에어쿠션과 종이 테이프를 사용하고 본품 용기도 재활용 우수 용기라고 합니다. 피부뿐만 아니고 우리 환경까지 생각하는 제품이에요. 모공과 피지 관리가 고민이시라면 꼭 한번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링크는 더보기란에 남겨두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